오늘은 드디어 수열 부분을 나가겠습니다. 수열 중에서 첫 번째로 등차수열을 강의할 거예요. 등차수열에는 공차, 등차 중항, 그리고 일반항, 합, 그리고 등차수열의 합과 일반항의 관계, 이게 가장 중요한 개념이죠. 일단 이 네 가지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등비수열 등등을 나가보려고 합니다. 네, 계속 수열, 극한, 미적분 나갈 예정이니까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자, 수열은 크게 등차수열, 등비수열로 나뉘죠. 그쵸? 등비수열. 등차수열에는 뭐가 있죠? 일반항, 그쵸? 공차. 그리고 등차, 중항, 합. 등비수열에 대입하면 공차가 공비가 되겠죠. 그리고 등비, 중항, 그리고 합은 같을 거예요. 또 합이란 개념에서 SN, 시그마 두 가지가 또 등장을 하죠. 그리고 추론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추론 부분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점화식, 그죠? 등차수열, 등비수열의 점화식, 계차수열, 또 그 외 부분. 수능에서는 규칙성을 찾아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출제가 되죠. 네. 크게 수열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이제 등차수열 부분을 나가보겠습니다. 자, 등차수열은요, 어떤 게 등차수열이냐면요. 자, 1, 3, 5, 7, 9. 자, 이 수열 한번 잘 봐보세요. 수열은 수를 이렇게 1로 이렇게 늘어뜨려서, 그쵸? 얘가 수열이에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차가 같아요. 3에서 2, 1 빼면 2죠. 5에서 3 빼면 2, 7에서 5 빼면 2, 7에서 9 빼면 2. 그쵸? 잘 보이죠? 네. 즉, 차가 같은 수열을 등차 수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통되는 이 차이라고 해서 얘를 공차라고 해요. 어렵지 않죠? 자, 얘를 A1, A2, A3, A4, A5라고 놓는다면요. 빼주면 2, 빼주면 2 다 같죠? 그쵸? 자, AN 플러스 1 항에서 AN을 빼준 걸 D, 공차라고 하고 얘는 difference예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수열이 있어요. 어떻게 생겼냐? 1, 1, 1, 1, 1. 자, 얘도 수열일까요? 등차 수열일까요? 맞죠? 0, 0씩 차가 공차가 같으니까. 이번에 CN이라는 수열이 있어요. 얘는 어떻게 생긴 수열이냐? 1, -2, -5, -8, -11. 자, 공차가 마이너스 3으로 모두 같죠? 등차 수열이죠. 그쵸? 이렇게 등차 수열이란, 자, 첫째 항부터 일정한 수를 더하여. 그쵸? 얘는 2씩 더했죠. 얘는 마이너스 3씩 더해줬어. 0씩 더해줬죠. 이렇게 얻어지는 수열을 바로 등차 수열이라고 합니다. 공차는요, 등차 수열에서 더해지는 일정한 수를 공차라고 하죠. 여기 나왔죠. 얘가 공차. 그 다음, 자, 얘를 한번 잘 봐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개씩 옆에 있는 걸 빼줬잖아요. 한 개씩 더 큰 거에서만 빼줘볼게요. A3에서 A1을 빼주면은, 자, 5에서 1 빼주면 4죠. 그러면은 공차가 2배가 되죠. 4에서 1을 빼주면은 6인데 공차가 3배 되죠. 그쵸? 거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었냐? AN 플러스 K에서 AN만큼 빼줬으면 K만큼의 공차가 배가 된다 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등차 중항을 한번 배울게요. 등차 중항이란 뭐냐면, 자, A, B, C가 있어요. 얘네들이 순서대로, 그쵸? 등차 수열인 것. 순서대로. 자, 즉 B에서 A를 뺀 것과 C에서 B를 뺀 것이 같은 경우죠. 이렇게 이렇게 묶어볼게요. 그럼 2B는 A 플러스 C가 되죠. 그럼 B는 2분의 A 플러스 C가 되죠. 이때 이 B를 A와 C의 등차 중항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N이 1, 3, 5 이렇게 나가요. 정말 그런지 3이 등차 중항이 되는지 한번 봐볼까요? 3 곱하기 2는 1 플러스 5, 6 나오죠. 네, 등차 중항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이번에는 등차 중항의 일반항에 대해서 해볼게요. 등차 수열 일반항. 보이죠? 네.
A1은 A1, A2는 A1 플러스 D. 자, A3는요, A2에서 D만큼 더해준 수죠. 근데 A2는 A1 플러스 D예요. A1 플러스 2D. A4는 A3 플러스 D, A1 플러스 3D. 쭉 나가면 AN은 A 플러스 N-1D. 그쵸? 근데 요 N-1 자리에 N 플러스 1 대입하면은 AN 플러스 1은 A 플러스 ND. 자, 요 자리에 K를 대입하면 AK는 A1, A 플러스 K-1D 이렇게 표현을 또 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AN이 아까 얘기했던 1, 3, 5, 7, 9예요. AN은 1 플러스 n-1 2죠. 2n-1. BN 나눠 CN을 해볼게요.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마이너스 8. CN은요, 1 플러스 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에 플러스 4. 자, 두 번째로 얘가 1번 첫 번째 항이 AN이 공차가 D인 경우에요. 첫째, 자, AN이 P 곱하기 N 플러스 Q인 경우 P, Q는 상수, AN은 2n 마이너스 1. 자, 이때 A 첫 번째 항 한번 해보세요. 2에서 1 빼니까 1이죠. 그쵸? 그 다음 두 번째 항은 3이죠. 그럼 공차가 2. 요 앞에 있는 게 공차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었죠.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등차 수열의 합. 자, SN은요. 자, 마지막 항이 L이라면은 그 마지막 항 전항은 L-D, 2D 이렇게 되겠죠. 반대로.
다 똑같이 A 플러스 L이 총 몇 개? 몇 개죠? N개죠, N개. 그래서 SN은 2분의 N A1 플러스 L. L은 또 뭐예요? A1 플러스 N-1 D에서, 그쵸? AN이라는 항인데 대입하면은 SN은 2분의 2배 A1 플러스 N-1 D 이렇게 표현도 됩니다. 보이시죠? 다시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잘 못 찍은 것 같아서. 자, 그 네 번째로 등차수열의 합과 일반 항의 관계. 자, SN은 A1 플러스 A2 플러스 AN-1 플러스 AN이죠. SN-1 항은요, A2 플러스 AN-1까지예요. 빼주면 AN이죠. 그쵸? 근데 S0이란 건 없잖아요. 그래서 N은 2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A1은요, S1과 같죠. 꼭 이 조건 여기까지 꼭 기억하세요. 얘는 다시 쓰면 AK 플러스 1은 SK 플러스 1 마이너스 SK 이렇게 표현도 가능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등비수열, 시그마 등등도 또 찍어서 올릴 예정이니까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